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할리데이비슨 모터사이클은 이천이십이 년식 팻밥 일일사 모델이고요. 컬러는 화이트 샌드 펄 컬러입니다. 이 모델은 단순하게 순정 상태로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한남점에서 야심차게 튜닝을 완료해서 판매하고 있는 모델이에요. 그래서 뭐 일명 출고 에디션이라고 부를 수 있게끔 기본적으로 이 팻밥을 구입하게 되면 대부분 많이 장착하는 옵션들을 미리 튜닝을 해서 뭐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. 그냥 이대로 바로 타시면 되는 상태로 만들어 놓은 모델이 바로 한남에디션 모델이에요. 옵션은 대략 오백만 원 정도가 튜닝이 되어 있는데 역시 십일월 프로모션과 함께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게 되죠. 아마도 이 모델을 실물로 보게 된다면 누가 봐도 아, 굉장히 멋지게 튜닝이 되었구나, 팻밥은 굉장히 멋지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팻밥은 조금 더 특별한 게 지금까지는 장착된 적이 거의 없는 옵션이 하나 달려 있어요. 아마도 여러분도 많이 보신 적이 없을 텐데 아래쪽에 보게 되면 skid plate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어떤 건지는 아시는 분만 아시겠죠? 이 모델이 조금 더 궁금하다 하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팻밥 일일사 모델의 한남에디션 모델이에요. 정말 멋진 모델이니까 많이 연락주세요.